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반다이의 워그레이몬입니다. 이게 이제 프라모델인데요. 보시면 지금 워그레이몬 모습 있죠. 이게 이 워그레이몬이 이제 어, 프라모델이라고 해가지고 그 이게 뭐라고 해야죠? 그 러너를 이제 잘라가지고 이렇게 설명서를 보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조립하는 형식의 제품인데요. 그러니까 건담 있죠? 저희가 흔히 말하는 건담. 이 건담이 이제 디지몬 버전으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게 진짜 좀 발매한 지는 조금 됐는데, 한 달 됐나? 한 달 됐는데 이게 인기가 너무 대, 많아가지고 대란이었어요, 대란. 그래가지고 이게 품절되더라고요. 품절되고 가격도 어느 정도 올라가지고 저는 이제 해외로 이렇게 이제 공수해서 얼마 어제, 어제인가 그제 도착했거든요. 자, 옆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워그레이몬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워그레이몬이 조금 리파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좀 이렇게 봤을 때 이런 부분이 다 어, 이렇게 민둥민둥하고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둥근 곡선 느낌으로 돼 있는데, 이게 이제 프라모델로 이제 만든 특성상 이게 어느 정도 리파인이 됐다고 하거든요. 엄청 되게 잘 나왔는 제품이라고 이게 많이 들어서 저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열어서 안에 러너를 보시면, 아이고. 자, 이렇게 워그레이몬 발이 보이네요. 발이 이렇게 있고 발등 이런 식으로 발톱도 있네요. 발톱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음. 자, 머리 부분 색깔도 이렇게 색분해도 엄청 많이 돼 있어가지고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가성비, 이것도 가성비 갑이라 들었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 등짝 브레이브 쉴드, 브레이드 쉴드인가? 아무튼 그 쉴드의 클리어 파츠 부분이고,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서. 설명서는 요렇게 돼 있고, 이렇게 보시면 쭉 돼 있습니다.
네. 설명서가 이제 저도 프라모델을 좀 이제 많이 만들, 만, 어느 정도 만들어 봤어요. 만들어 봐서 아는데 되게 좀 러너 수가 좀 적은 편이긴 하네요. 크기는 거의 엠지급 백분의 일 사이즈 크기 정도로 보이는 정도의 크기인데, 뒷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 자, 한번 이번에는 프라 모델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확실히 이번 워그레이몬은 프라모델은 좀 러너 자국이, 이 게이트 자국? 이 게이트 자국이라고 하면 아까 지금 여기서 떼어내는 이게 자르잖아요. 이게 자를 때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붙어있는 이 부분이 이제 표시가 나요. 보시면 약간 이렇게 표시가 나죠. 요런 거, 요런 게 이제 좀 많으면 거슬리는데 이 워그레이몬에서는 많이 이제 그나마 비교적 덜 보인다고 하거든요. 갈퀴. 자, 이렇게 해서 갈퀴가 이렇게 좀 가동이 되는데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워그레이몬의 머리가 되죠. 머리카락. 자, 머리가 완성됐습니다. 야, 머리만 만들었는데도 뭔가 퀄리티가 멋있네요. 머리만 해도 돌아가고 이렇게, 그쵸? 많이 이렇게 가동 앞은 많이 되는데 뭔가 옆에 머리가 걸려가지고 조금 옆에는 힘드네요. 이런 느낌?
자, 몸통 완성했습니다. 뭔가 지금 어 되게 딱 봐도 워그레이몬 같은 몸통이죠. 뒷부분 이렇고, 여기에서 머리를 연결해줘야 되는데 얘를 먼저 연결하면 안 됐구나. 이걸 빼고 몸통을, 네, 머리를 이렇게 한 다음에 몸통을 끼면 어, 이제 오, 좀 느낌이 있네요. 확실히. 어, 좋습니다. 짜잔, 이제 완성했습니다. 네, 정말 이 퀄리티가, 와, 보시면 옆모습, 뒷모습 이렇게 되거든요. 와, 퀄리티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원래 원작의 이제 워그레이몬보다는 조금 이제 좀 삐죽삐죽하고 약간은 좀 리파인된 느낌이 있는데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만들면 의외로 이 이제 프라모델이죠. 이 모델은 정크 파츠가 요거 하나밖에 남지 않습니다. 아, 정크 파츠라고 하기는 좀 그러네요. 모든 파츠를 다 사용하는데 남는 파츠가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게 이제 등 뒤에 있는 이제 브레이브 쉴드, 그 쉴드를 하나에 모아가지고 이렇게 방패 느낌으로 이게 맞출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파츠거든요. 그 이 파츠 외에는 이제 여기 있는 게 전부 다입니다. 인데 이게 확실히 이제 외형은 멋있는데 좀 단점이 확실히 눈에 보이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 부분을 이제 설명드리면, 여기 보시면 지금 팔, 팔 보시면 이게 제가 팔을 빼볼게요. 팔이 이 축이 너무 얇아요. 너무 얇은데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저도 지금 움직이다가 좀 약간 하얗게 들렸죠? 이게 좀 들렸어요. 이게 많이 약한데 여기 팔 쭉 팔에 보시면 이, 이 부분? 이 부분도 너무 강해요. 이 부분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저희가 보통 팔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올리잖아요. 올리면 여기가 뻑뻑해서 잘 안 올라가는데 여기가 이제 힘이 얇아서 힘이 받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들어 올려지거든요. 또 이게 이걸 빼고 여기만 올린다고 해서도, 해서도 될 게 아니고, 또 보시면 여기 지금 어깨 이 파츠가 되게 또 잘 부러지게 돼 있어요. 이, 이 지금 여기 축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 축 하나로만 이게 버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두 가지 위험이 있어요. 이 팔을 들어 올리는 데 대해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이 부분 축이, 또 영상에 제가 또 다른 영상에 봤을 때는 이 부분 축이 리뷰하시다가 부셔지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되게 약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팔은 이제 가동을 하는데 가동을 좀 하다가 이제 부셔질 수도 있으니까 이게 제가 이제 마음 놓고 가동을 못 시키겠더라고요. 그래서 팔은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서 좀 이게 동작을 보여드리는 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어깨는 이렇게 쭉 뽑혀 나와요. 이렇게 쭉 뽑혀 나와서 팔을, 손목도 다 돌아가고, 이 손목, 이 팔도 돌아가고요. 이 손목 지금 이 부분도 다 돌아가요. 돌아가서 이렇게 올리는 정도, 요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데, 약간 이제 이 팔을 좀 들어 올리거나 이렇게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좀 이제 무서워서 또 부러질 염려가 있고 해서 그렇게 되고요. 다리, 다리를 보시면 지금 다리도 이게 볼관절로 돼 있어요. 다리가 볼관절로 돼 있어서 어느 정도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그렇게 큰 동작은 이제 좀 취해줄 수가 없, 없네요. 이 고관절 부분이. 이게 또 폴리캡으로 돼 있어서 이제 많이 움직이다 보시면 이제 노후화가 되다 보면 이게 이제 축축이 이제 또 낙지될 가능성이 있고요. 자, 무릎은 되게 잘 쭉 뽑힙니다. 뭔가 여기가 이제 생체 부분과 이제 여기가 좀 기계적인 부분인데 그 부분이 잘 드러나게끔 쭉 뽑히고요. 발목, 발목은 지금 이, 이 부분이 지금 또 위로 올라가요. 위로 올라가면 그렇게 큰 또 가동이 어느 정도 가동이 있는데 막 심하게는 안 움직여요. 발톱도 이게 되게 날카롭거든요. 이제 발톱이 날카로워서 요 그래서 가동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크진 않은데 그냥 이거 자체만으로도 되게 이제 멋있는 그런 조형이고요. 조형이 나오게 돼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어깨 부분도 보시다시피 요 정도. 팔을 들어 올리게 되면 이제 요, 요 정도밖에 이제 못 들어 올려주고요. 머리. 머리가 이제 가동이 되는데 좀 여기 뒤에 보시면 이 부분이 지금 이 쉴드에 닿아서 좀 많이 제한적이에요. 이 머리, 이 빨간색 머리 부분도 이제 가동 포인트가 있지만 이쪽에 이제 간에서 가려가지고 이제 좀 못 움직이고, 그래서 앞을 좀 숙이는 좀 이렇게 약간 좀 째려보는 그런 듯한 이제 포즈가 많이 취해지고요. 예, 방패, shield, brave shield라고 하죠. 이 쉴드에 좀 기믹이 있습니다. 이게 반다이에서 되게 좋아하는 약간 해치 오픈 느낌의 전개 기믹, 기믹이 있어요. 올려줄 수 있는 방패 기믹. 원래 원작에는 없던 거죠. 근데 이제 전개 기믹이 있어서 더 웅장한 느낌. 뭔가 이제 기를 모은 듯한 그런 웅장한 느낌이고요. 자, 이제 보시면 되게 퀄리티가 이게 가격 대비 되게 엄청 좋거든요. 이 정도 가격에 이게 아마 사천팔백 엔 정도인가 되는 정도 나온 사천 엔인가? 아무튼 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만 팔천 엔에서 오만 원 살짝 넘어가는 돈인데, 그 정도 이제 되는 가격에 크기도 거의 엠지급 크기, 크기가 크거든요. 이제 그 정도 되는 이제 사이즈로 나와줘가지고 파츠 분할도 잘 돼 있고 스티커도 있긴 한데, 이 보시면 이 손톱? 손톱 부분이 좀 이제 스티커로 돼 있어서 약간 조금 그러긴 한데, 이 부분은 어차피 잘 보이지 않고요. 이 뭐냐 드라몬 킬러 때문에 보이지 않고, 또 이 눈도 스티커고 이쪽도 스티커인데 뿔 모양도 스티커인데 또 스티커인 부분이 이 빨간색 부분, 이쪽 부분도 스티커고요. 이 등에 이 부분도 다 스티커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정말 재단이 잘 돼 있어가지고 딱딱 들어맞아서 약간 스티커 느낌이 안 난다, 멀리서 보면 좀 스티커 느낌이 안 나는 느낌? 그런 느낌이고, 또 가동 포인트를 보면 이제 이 드라몬 킬러 쪽이 이렇게 움직여요. 움직여서 드라몬 킬러 부분을 이렇게 뗄 수 있고요. 이렇게 한쪽에 모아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한쪽에 모아줄 수도 있고, 이게 좀 움직일 때 약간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겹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살짝 들어주시면 조금 움직이는데 좀 수월하거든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이렇게 집어넣는 느낌으로 이렇게 접힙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요 형식으로 쓸 수 있으니까 한번 이제 써 한번, 어, 이걸 사신 분들은 한번 취해 보시고, 무장을 좀 제거한 상태에서 다시 보자면 아까보다는 그쵸, 더 고개를 더 들어줄 수 있죠. 이제 이 방패가 없으니까 고개를 들어줄 수 있고, 이 부분에 이제 목에도 좀 이게 가동이 있어요. 머리카락이 살짝 요 정도, 요 정도 가동이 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좀 볼 수 있고, 허리는 볼관절에서 쭉쭉 돌아가고요. 또 가슴 부분에 좀 약간 볼관절이 돼 있어서 어느 정도 살짝 가동이 되긴 하는데 많이 움직이진 않네요. 자, 정말 잘 나, 나와준 제품인 워그레이몬 피규어라이즈에서 나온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반다이에서 나온 건데, 이제 앞으로 이게 오메가몬도 있어요. 오메가몬도 있는데, 오메가몬도 같이 나왔는데, 이게 저는 원래 리부트 되기 전인죠. 그러니까 이번에 같이 나온 오메가몬이 아니고 예전에도 한번 한 발매됐던 오메가몬이 있어요. 그때 오메가몬을 이제 사, 사게 돼가지고 그거는 이제 사지 않았거든요. 이번에 나온 오메가몬은. 그것도 이제 또 이거 다음으로 또 리뷰를 하게 될 예정인데, 이제 이 시리즈가 이번에 워그레이몬이 좀 품, 이제 품절도 되고 그래서 잘 됐어요. 잘 된 것 같아요. 저도 봤을 때 맨날 품절도 되고 잘 입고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찾는 사람이 많으니까 앞으로 이 이제 디지몬 시리즈가 이게 쭉쭉 좀 더 뽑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디지몬 진짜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이렇게 디지몬이 계속 나와준다면 또 계속 살 의향이 있고 또 모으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것으로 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